말씀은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신명기는 모세가 가나안성에 입성하기 전에 모압 평지에서 행한 세 편의 설교로 이루어져 있는 책입니다. 오늘 본문은 두 번째 설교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출애굽 이후에 시내산 언약을 맺은 구세대들은 가데스 바네아의 불순종 사건으로 모두 광야에서 죽었습니다. 광야에서 태어난 신세대들은 율법에 익숙하지 않았으므로 모세는 이들에게 율법을 다시 잘 가르쳐야 했습니다. 율법을 다시 교육하는 부분이 오늘 저희들이 나눌 두 번째 설교의 주된 내용입니다. 교육은 일련의 명령문으로 쓰여져 있습니다. 첫 번째 명령은 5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10계명을 준수하라는 명령입니다. 두 번째 명령은 6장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스라엘아 들으라, 쉐마 이스라엘이라는 명령입니다. 너무도 유명한 구절이기 때문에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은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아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즉 6장의 말씀은 후손들에게 율법을 교육하라 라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이 속해 있는 7장은 가나안을 정복하라는 명령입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곳에 너보다 훨씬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그곳에 있는데 그들을 진멸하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라는 명령이 7장 1절과 2절 그리고 23절부터 마지막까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8장의 명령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땅에 들어가 그곳에 들어가면 여호와의 하신 일을 잊지 말라는 명령입니다. 즉 여호와의 은혜를 기억하라는 명령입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은 본문은 7장의 가나안을 정복하라는 진멸하라는 명령 사이에 앞부분과 뒷부분 사이에 있는 말씀입니다. 18절 읽겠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이 번역보다는 우리말 성경 번역이 두 명령을 확실하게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바로와 온 이집트에 어떻게 하셨는지 잘 기억해보라. 이 두 가지 명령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명령과 기억하라는 명령입니다. 이 두 명령은 진멸하라는 명령 사이에 마치 가장 중요한 부분처럼 보석처럼 숨겨져 있는 우리들을 위로하고 힘주시는 명령이 끼어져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명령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 현대를 사는 우리들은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뜻이 무엇인지 같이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두려워한다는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17절입니다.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들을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라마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그들이 우리보다 많다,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다, 그런데 우리가 어떻게 쫓아낼 수 있는가 라고 심중에 생각한다는 것을 아신다고 합니다. 그들의 마음속의 생각까지도 아신다고 합니다. 그들은 인간이기 때문에 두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두려움을 느낍니다. 심지어는 예수님께서도 두려움을 느끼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8절과 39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겟세마네 기도 중에 예수님도 두려워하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민족들이 두려움을 느끼고 저희들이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오늘 제가 이 본문을 택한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현대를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두려움에 휩싸여 있고 그 두려움에 지고 있다는 것을 보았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가장 확실한 증거는 제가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들어 케냐를 가는 것이 아주 많이 두려웠습니다. 요즘은 제가 이 세상을 떠나고 나면 저희 집에 매우 약한 둘째 아이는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으로 매우 많이 두렵습니다. 여러분들이 갖는 두려움은 제가 갖는 두려움보다 더 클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두려움은 상대적이지 않습니다. 두려움을 느끼는 사람들은 그들이 느끼는 두려움이 가장 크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군대교회에 있기 때문에 군대교회에 있으면 이등병들이 와서 앞에 쭉 서서 인사를 합니다. 앞에 나와서 인사를 하라면은 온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서 두려움에 가득 찬 눈으로 어쩔 줄 몰라 하고 두리번거리고 눈을 돌립니다. 자주 봅니다. 제가 보면은 하나도 두려울 거 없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마치 무서워서 죽을 것 같은 표정으로 거기 서 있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를 N포 세대라고 합니다. 3포, 5포, 너무 많으니까 N포 세대입니다.
취업과 결혼이 절망과 공포의 대상이 되리라고 누가 짐작이나 했습니까? 그러나 현실은 그렇습니다. 은퇴를 준비하는 노년의 삶은 꽤 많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을 사랑하는 많은 분들 중에서는 대한민국이 과연 어디로 갈 건지 두려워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작년에 남북관계가 험악해졌을 때 저희 아버님이 저에게 전화하셨습니다. 지금 나는 200만 원을 찾아서 현금으로 찾아서 복대를 만들어서 허리에 찼다. 너도 그렇게 해라. 그분은 6.25를 경험하셨고 6.25를 월남하신 분입니다. 6.25를 경험한 저희 아버님뿐만이 아니라 친구들한테 물어보니까 상당히 많은 친구들이 그런 전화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한 친구가 아버님한테 그 현금 찾지 말고 달러로 찾아서 갖고 계세요. 그렇게 말씀드렸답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민족들은 가나안 일곱 족속을 진멸하는 명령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옛날에 정탐꾼들이 가서 얼마나 크고 그들이 장대하고 그들이 얼마나 힘이 센지를 보았습니다. 그걸 진멸하러 가시니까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걱정하지 않을 수 없는 명령입니다. 그들은 숫자가 훨씬 많을 뿐 아니라 매우 강합니다. 게다가 매우 좋은 무기를 가졌고 가나안 족속들은 견고한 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농업민족으로 한 곳에 정착하면서 잘 훈련된 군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유대민족은 오합지졸입니다. 광야에서 텐트 치고 살아온 민족이고 무기도 변변하지 것도 별로 없었고 조직적인 군대 훈련도 받지 못했습니다. 광야에서 오래 살아서 행색을 보면 마치 거지떼 같았습니다. 그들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은 가당치 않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그것을 아십니다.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 여호와께서 기뻐하시고 택하신 이유는 숫자가 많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기 때문에 택하셨다고 합니다. 저보다 더 많은 두려움을 가지시고 저보다 더 형편이 좋지 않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이 말씀에 위로받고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장 적기 때문에, 가장 약하기 때문에, 가장 형편이 좋지 않기 때문에 기뻐하시고 택하셨다고 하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가장 적기 때문에 우리를 선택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저희들은 이 세상을 살면서 많은 두려움을 느끼는 것은 내가 충분하지 못하다고 생각할 때, 내가 부족하다고 생각할 때 두려움을 느낍니다. 내가 부족해서 이 일을 감당하지 못한다면 다른 사람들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라는 열등감을 느낄 때 더욱 두려워집니다. 현대인들은 열등감으로 인한 두려움이 형편이 부족한 것의 두려움보다 훨씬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아십니다. 내가 부족함을 너무 잘 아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심중까지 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 나는 마른 막대와 같이 쓸모없습니다. 라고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면 그 우리의 약함을 사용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우리의 약함을 인정할 때, 우리가 두 손 들고 하나님 앞에 나갈 때 우리를 사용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순간부터 일하신다는 것을 깨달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하기 위해서는 강한 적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18절에서 세상으로부터 오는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것은 두 개의 명령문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기억하라. 이 두려워하지 말라, 기억하라는 2인칭 단수 미완료 형태로 써 있습니다. 너는 지금부터 앞으로 계속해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지금부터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기억하라는 뜻입니다. 너희는 이라는 복수도가 아니고 너는 라는 단수입니다. 이 본문의 시대적 배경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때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말씀드렸듯이 광야에서 40년을 다 보냈습니다. 모세는 신명기에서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출애굽한 여정을 이야기하면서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 할 것을 지켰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을 큰 이유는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우리 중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22절에 있습니다. 저희들은 12명의 정탐꾼 이야기를 잘 알고 있습니다. 민수기 13장 30절과 34절에 있는 내용입니다. 정탐꾼들이 가나안 땅에 있는 족속들을 표현하기를 심장이 장대한 거인들, 그리고 자신들을 표현하기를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12장 30절에 있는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을 조용하게 하고 이르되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하나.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고 합니다. 갈렙도 당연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갈렙이 두렵지 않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거기에 거인들이 없다는 걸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그도 눈으로 보아서 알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올라가자 능히 이기리라고 말합니다. 이 담대함은 어디서 나온 것일까요? 그것은 인간적인 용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 때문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은 우리들의 용기의 문제가 아니고 우리들의 믿음의 문제입니다. 갈렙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보았고 잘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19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셨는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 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갈렙이 보니까 하나님이 이집트 바로에게 했던 재앙과 여러 가지 기사와 강한 손과 5가지 기사의 이야기를 쓰고 있습니다. 다 보았습니다. 10가지 재앙의 일, 홍해를 육지처럼 건너고 홍해 바다에 애굽의 군대를 쓸어버리신 일, 그것들을 갈렙이 기억했습니다. 신명기 7장에 모세는 하나님께 하신 큰 시험, 이적, 기사, 강한 손, 편팔. 다른 곳에 있는 성경에는 이런 것들이 하나하나씩 기록되어 있지만은 여기는 그 5가지를 한꺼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절을 선언합니다. 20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여기서 왕벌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실제로 가나안 지역에 사는 독한 말벌이라는 것도 있고, 하나님의 섭리에 의한 초자연적 재해라는 설도 있고, 이집트 군대 깃발에 왕벌의 형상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이 이집트 군대, 애굽 군대라는 설도 있고, 가나안 족속들 마음 안에 심겨진 공포감, 헤스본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사건, 그 거짓대 같은 유대민족이 그 강한 성 두 개의 왕을 깨부셨던 일을 기억하고 그들의 마음이 녹았던 그 공포감이라는 견해도 있습니다. 어느 것이 되든지 하나님께서 직접 그렇게 하신다는 걸 강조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은 짧은 본문 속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라는 말을 5번에 걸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18절에서 19절에서 2번, 20절, 그리고 21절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라고 기록합니다. 이 짧은 구절 속에 5번이나 기록함은 최강의 강조법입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에게 명령한 것은 내가 한다. 너희들은 하나님께서 한 일을 기억하고 믿기만 해라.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많은 일들을 기억하고 천국이라는 약속하신 가나안 땅을 소망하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지 못하고 눈앞에 보이는 난관을 더욱 크게 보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아직도 자신이 무엇인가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두렵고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용기의 문제가 아니고 믿음의 문제라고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우리가 용기를 내서 힘을 내서 우리의 모든 것을 동원해서 날마다 내게 닥치는 두려움을 극복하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지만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또 실망하게 되고 더욱 두려워집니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21절입니다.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예수님도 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10장 26절과 33절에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26절부터 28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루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지금 이 마태복음의 상황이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부르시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 제자들을 아끼시고 그 제자들이 고난을 받을 것을 미리 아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중이었습니다. 그곳에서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건 제자들은 모르지만은 예수님은 아십니다. 여기서도 예수님께서 명령문으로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가 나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하십니다. 26절의 말씀, 이 9절의 말씀들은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의 정체가 곧 드러날 것이다. 그때 내가 너희들에게 골방에서 가르쳐준 말을 밝은 데서 선포하고 귓속말로 해준 것을 지붕 위에 올라가서 전파하라 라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나의 증인이 되라고 담대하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진정 두려워할 것은 육체만 죽이는 세력이 아니라 육체와 영혼을 모두 죽이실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 외의 것은 두려워하지 말아라. 환경이나 가난이나 적이나 위협이나 그 어떤 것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저희들이 신명기 읽은 본문 21절에도 그것을 한마디로 크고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라고 기록함으로 우리가 진정 두려워할 대상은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족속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하게 전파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두 분 다 공통적으로 두 곳 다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명령문으로 저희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사탄은 사탄이 가지고 있는 질병, 가난, 고난, 죽음의 그러한 두려움들을 손에 쥐고 그 두려움을 저희들에게 보여줌으로써 우리를 두렵게 하여서 우리를 조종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3년을 통하셔서 이 모든 것을 이기셨습니다. 질병도, 가난도, 모든 고난도, 심지어 죽음도 이기셨습니다. 그러한 예수님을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참새 두 마리가 팔리는 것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너희들은 참새보다 귀하다, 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들은 참새보다 귀하다. 심지어는 우리의 머리카락 수까지 다 세고 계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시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시겠다고 합니다. 혹시 현재 삶이 두려우십니까? 아니, 앞으로 닥칠 일들을 생각하니까 두려우십니까? 한 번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려고 계획하고 있어서 두려우십니까? 육신의 질병으로 인해서 두려워하십니까? 그런 두려움은 우리를 흔들어서 구원에 이르게 하지 못하려는 사탄의 계략입니다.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고 예수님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고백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시게 하셔야 합니다. 세상의 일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부터 하나님의 일은 시작됩니다. 신명기, 오늘 읽은 신명기의 서론 부분에서 이렇게 약속하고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1장 29절부터 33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그들을 무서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전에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 같이 이제도 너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며 광야에서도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으니 이 일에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믿지 아니하였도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시니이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까지 안고 오셨고, 지금 여러분이 외롭고 고단하고 쓸쓸하다고 생각하는 이 광야 같은 현대를 사는 곳에 어디든지 어느 때이든지 여러분을 하나님은 지키고 계십니다. 우리의 눈은 죽음 그 너머에 있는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담대하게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런 사람을 세상은 감당하지 못합니다. 네 세상을 이기는 사람들입니다. 항상 뒤를 돌아보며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고 우리의 눈은 멀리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는, 그러므로 평생 축복을 누리시는 그런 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두렵기만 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연약함을 고백하오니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옵소서. 저희들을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지금까지 인도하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희들은 연약한 인간이오니 저희들이 닥친 모든 일들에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섭리하셔서 승리하게 하시옵소서. 저희들은 되어진 모든 일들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음을 고백하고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는 삶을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